다음 주부터 이제 뭐 본격적인 실적 시즌에 돌입한다고 보면 저희는 이제 뭐 지난번에는 중소형주, 그래서 이제 뭐 실적신 대형주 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저희 관심 업종도 보면 소프트웨어 뭐 신재생 정책 관련된 종목으로 보자고 하는데 그럼 실적 시즌 앞두고 좀 어떻게 저희가 좀 비중을 가져가야 될지.
네, 지금 대형주 실적이 뭐 예상치보다는 좋게 나왔습니다만 이 실적 추정치나 뭐 최근 들어 애널리스트 추정치를 어, 고려했을 경우에는 그렇게 이 분기 실적을 우호적으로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상태이고, 저희 퀀트에서는 어, 실적 추정치가 시장 예상치보다 아, 나쁘게 나올 가능성도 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실적이 어, 단기간에는 이 종목 수익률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습니다만 중장기적으로는 이 분기 실적을 어, 바닥으로 보고 삼 분기, 사 분기 개선세를 본다는 점을 어, 고려하고, 그리고 특히 이 수출이라든지 이 대외 경기의 개선세들이 하반기에 나타난다는 점을 고려를 했을 때는 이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 위주의 투자 전략이 더 바람직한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여기서 말씀드렸던 소프트웨어라든지 이 신재생 관련된 종목들에서도 대형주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중소형주를 특히 좋게 어, 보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잠시 부연 설명을 좀 올리겠는데요. 지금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죠. 네. 네네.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한국판 그린 뉴딜 정책이 발표가 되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중소형주들 보시면은 그 개인들 수급에 힘입어서 계속적으로 이벤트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에스케이 바이오팜이 칠월 이일 날 상장된 이후에 이제 바이오 주식이 한 차례 순환매를 돌았고, 어, 여기서 이제 끝나면 좋겠는데 정부 차원에서 이제 그린 뉴딜 정책이 어, 뭐 나오고 또 어, 디지털 뉴딜 정책도 나오기 때문에 이제 관련된 모멘텀들을 아직은 좀 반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형주들이 좀 움직이려면은 뭐 외국인 수급이나 아니면 중소형주에 대한 이제 가격 메리트 상실로 그쪽으로 자연적으로 옮아가면 좋은데, 저희는 이제 그렇게 보고는 있거든요. 보고는 있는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들도 이제 사 차 경기 부양 정책이 의회 통과가 필요한데요. 그게 지금 미국이 휴회 기간이거든요. 어, 칠월 십팔일부터 이제 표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사실은 모멘텀이 없는 국면이에요. 그럼 다음 주까지는 모멘텀이 없다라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이제 그런 테마성 플레이에 더 민감하게 아직은 반응하는 국면이고, 어, 이거를 뭐 칠월, 팔월, 구월까지 이어서 보게 되면은 이제 칠월 달이 이제 중소형주가 어, 가장 이제 상승을 좀 후반부에 있지 않냐라는 게 저희가 갖고 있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이제 중소형주 중심에서 팔월, 구월을 넘겨주면요, 이제 대형주 중심으로, 그리고 만약에 시장이 좀 하락을 하더라도 대형주가 하락폭이 적을 거기 때문에 대형주의 성과가 이제 점점 좋아질 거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엠엔비 자료에 빠져 있는데요. OECD 경기선행지수 코멘트 발표해 주세요.
네, 어제 저녁에 나온 OECD 유월 경기 선행지수 코멘트 드리겠습니다. 어, 선행지수는 저희가 이제 사월에 바닥 다졌고 오월, 유월 이, 이 개월 연속 상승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다만 전월 대비 그 상승폭은 줄어들었습니다. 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중국에서 이제 상승폭이 좀 둔화된 영향이고요. 어, 사실 그 레벨로만 보면 중국이 가장 높습니다. 어, 지금 절대 수준이 괜찮다라는 얘기고요. OECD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성장 모멘텀이 회복된 시그널이 보인다라고 중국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미국과 유럽보다 좀 괜찮은 상황인데, 어, 이제 전월 대비 그 상승폭으로 본 모멘텀의 경우는 유럽이 가장 컸습니다. 그러니까 유럽이 초, 최근에 빨리 지표가 좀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어, 그림 사 번, 아니, 뒷페이지 그림 오 번을 보시게 되면 일단은 어, 독일 같은 경우는 사실 선행지수 안에 주가 항목이 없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대체로 있는데, 어, 결국은 주가 상승이 아니라, 어, 독일은 특히 이제 그 심리지표의 가파른 개선이 지수 상승을 좀 이끌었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그림 옆에 육 번을 보시게 되면 사실 코로나가 안정된 유럽과 달리 미국 같은 경우는 유월 중하순에 이제 코로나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어, 지금 같이 개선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미국은 향후에 좀 개선폭이 줄어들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어, 저희는 여전히 이제 경기 쪽은 우상향 방향성 말씀을 드리지만 그 이제 속도의 문제인데요. 그 이전 수준의 이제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가격이나 심리 지표가 다 회복이 된 상황이고요. 칠월 달에 일부 정책 소멸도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경기 개선 속도가 좀 둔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뭐 여전히 발표될 정책들이 좀 남아 있어서 이번 주에 있을 유럽의 경제 회복기금 그 이유 정상회담 이벤트 예정되어 있고요. 미국 역시도 칠월 중하순에 이제 재정정책 여전히 향방에 좀 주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향후에 이런 정책과 실물 지표가 좀, 어, 경기 개선 속도를 결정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 없으시면 이어서 ETF 투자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ETF, 어, 보고서는 테마 이티에프에 대한 내용을 다뤄봤고요. 최근 들어서 이 테마 펀드들이 규모가 커지고 있는데요. 어, 이 테마 펀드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긱스라든지 아이씨비 기준의 섹터 투자와는 다르게, 어, 특정 어떤 이 메가 트렌드에 부합하는 이 테마에 해당하는 종목에 투자하는 그런 전략입니다. 어, 최근 들어서 이 북미 테마 펀드의 팔십 퍼센트가 패시브 형태로 투자가 되고 있고, 테마 펀드 중에 규모 기준으로 상위 열 개 중에 아홉 개가 이티에프여서 이 테마 투자도 ETF 쪽으로 많이 쏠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현재까지 아직까지 이제 표준화된 이런 테마 투자 분류 기준이 없는데, 최근에 이 펀드 정보 서비스 업체인 모닝스타에서 테마 유형 분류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저희가 모닝스타의 테마 ETF 유형 분류에 맞는 그런 이티에프들을 정리를 해봤고요. 앞서 이제 언급해 드린 것처럼 저희 추천하고 있는 ETF 중에서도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보고서를 냈었던 이 자동화 로봇 테마 이티에프와 최근 들어서 이 테슬라 관련된 이런 테마가 부각되고 있어서 친환경 이티에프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삼 페이지, 사 페이지 ETF 포트폴리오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어, 이번 달 들어서 저희가 언급해드린 신재생에너지 테마 ETF 그리고 이머징 달러 채권 우선주 이티에프를 신규로 편입을 했고요. 어, 국내 ETF 중에서는 좀 눈여겨보실 게 한국 종목들을 담고 있는 이티에프를 이번부터 편입을 했습니다. 케이비스타 아이티 플러스라는 종목인데 이 육십이 페이지를 보시면은 구성 종목이 삼성전자, 네이버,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디아이, 엔씨소프트, 카카오 이런 종목들로 구성이 돼 있어서 어, 저희가 이제 좀 좋게 보고 있는 대형주, 소프트웨어, 아이티 요런 이제 종목들 위주로 구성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그 중국 이티에프는 케이비스타 엠에스시아이로 하셨는데 마켓 캡이 칠십오억이면 상당히 좀 거래가 좀 부진할 것 같은데 타이거 이티에프나 이런 애들하고 비교했을 때 얘는 무슨 강점이 있어가지고 이걸 추천하시는지 궁금하네요.
네. 아, 이- 예, 예. 이게 사실 예, 국내 상장 ETF 중에서 씨에스아이 삼백 이티에프가 중국 ETF 중에 거래가 좀 되는데, 저희가 이제 중국 주식시장에서 좋게 보고 있는 업종이 아이티, 헬스케어, 소비재 요런 쪽입니다.
유동성 좋은 애들이 많은데.
씨에스아이 삼백은 아직까지 금융업종 비중이 삼십 퍼센트 정도 돼서 가장 높고요. 엠에스시아이 차이나가 텐센트, 알리바바 요런 업-, 종목 비중이 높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선호하고 있는 섹터 비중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씨에스아이 삼백보다는 엠에스시아이 차이나 쪽을 말씀을 드린 거고, 실제로는 이제 글로벌 ETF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저희가 이제 뭐 선호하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글로벌에는 담겨 있는 이티에프들이 있어서 홍콩에 상장된 이 차이나 드래곤 인터넷 이티에프를 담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뭐 퍼포먼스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근데 국내에는 이런 중국의 인터넷 기업에만 투자하는 이티에프는 없고, 그 대안으로 엠에스시아이, 엠에스시아이 차이나를, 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질문 없으시면 산업기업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휴대폰 아이티 부품 산업 발표해 주세요.
네, 어제까지 지금 삼 일 동안 그 아시아 투자자들하고 이제 비대면으로 마케팅을 좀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대부분 투자자들이 이제 하반기 삼성전자나 이제 애플의 수요 개선에 대해서 이제 동의를 하고 이제 업황을 긍정적으로 이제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폴더블 스마트폰하고 애플 관련된 value chain들이 이제 관심이 좀 집중됐습니다. 또 당사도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의견을 전달했고요. 지금 그 특히 그 투자자 중에 그 한국계 투자자 말고 외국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인도나 뭐 Huawei의 이런 이슈에 대해서 조금 덜 이제 업데이트가 돼 있는 상황이고, 그 이런 상황에 대해서 최근에 이제 얘기를 했을 때 특히 삼성전자가 Huawei나 인도의 그 수혜를 먹기 위해서 이제 마켓 쉐어를 늘리려고 하고 있다, 하반기에. 네, 그 얘기를 했을 때 이제 생각보다 좀 더 재밌다는 반응이었고요. 그래서 폴더블 스마트폰 같은 경우도 이제 팔월 달에 출시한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뭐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고 value chain에 대해서 아직 덜 스터디 돼 있는 부분들도 많기 때문에 뭐 계속해서 좀 스터디를 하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좀 관심이 많았고, 파이브지 같은 경우도 뭐 계속해서 늘어날 거기 때문에 관련된 value chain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업데이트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애플 관련된 업체들은 지금 엘지이노텍하고 아이티엠 반도체, 비에이치를 좀 관심을 많이 가졌고, 폴더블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케이치바텍, 세경하이테크, 파인테크닉스 뭐 이런 정도로 이제 집중이 좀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팔월 오일 지금 갤럭시 언팩 이벤트가 이제 진행이 될 텐데, 그 첫 번째 날 같은 경우는 그 주가가 움직이기 전이어서 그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업황이 좋아지는 건 알겠는데 이제 주가가 왜 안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는데, 이튿날 이제 조금씩 파인테크닉스 같은 업체들의 이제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을 했고요. 어제 이제 그 언팩 이벤트가 본격적으로 이제 나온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대부분 업체들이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투자자들이 그 업황 개선에 대해서 분명히 이제 동의를 하고 있고, 지금 주가가 어쨌든 움직이는 상황에서 팔월 오일까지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관련해서 계속 이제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애플 같은 경우도 아이폰 십이가 지금 시월 정도에 출시가 될 텐데, 특히 이제 엘지이노텍에서 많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게 내년 성장 가능성은 사실 크게 좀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내년에 광학줌이라든지 엘이디 사업부 철수 가능성이라든지 뭐 티오에프가 늘어나는 이런 점을 얘기를 했을 때 생각보다 되게 재밌고 뭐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좋다는 의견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분명히 좀 긍정적인 부분이어서 관련된 value chain들은 계속해서 이제 하반기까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에코마케팅 발표해 주세요.
네, 에코마케팅 어, 이 분기 프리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목표 주가를 오만 원으로 기존 대비 십육 퍼센트 상향했습니다. 어, 이유는 한 지금 상반기 동안은 제가 저희 씨피에스 모델인 오호라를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자회사에 대해서는 사실 말씀을 많이 안 드렸었는데 예상한 것 대비 자회사 실적이 상반기 중에 굉장히 좋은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특히 저희 자회사가 데일리앤코라고 하는 미디어 커머스 회사인데 그쪽의 주력 상품이 저희 마사지기 클럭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천십칠 년에 발매가 되었는데 당사에서는 기존에 이제 저희 이천이십 년에는 클럭이 피크 아웃하고 이제 끝날 거다라고 파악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예상을 깨고 오히려 스테디셀러화 되었습니다. 실제로 오월 중에는 저희 역대 최대 일매출 한 십억 원대까지 찍었고요. 이게 지금 전년도 삼 분기 수준으로 거의 매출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이를 반영해서 자회사 이천이십 년 estimation 당기순이익 추정치를 백팔십일억 원으로 기존 추정 대비 칠십삼 퍼센트 상향했고요. 일단은 뭐 하반기도 막 아주 많이 올렸다기보다는 지금 상반기에 확인된 것만큼만 어느 정도 반영을 해도 이 정도 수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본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까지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이제, 이제까지 말씀드렸던 거랑 똑같이 저희 씨피에스 모델 기반의 오호라가 예상대로 고성장 중이고요. 저희 본업인 광고 대행 역시 저희가 디지털을 잘하는 회사이다 보니까 그냥 순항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투자 의견 buy 유지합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클럭 스테, 스테디셀러 됐고요. 저희 신제품 몽제도 지금, 어, 두 개 분기 만에 매출이 유의미하게 나오고 있고 오호라 판매 호조 나오는 거 이 바, 바탕에 있는 거는 동사의 마케팅 솔루션 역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몇 가지 그 제품들을 통해서 저희가 마케팅 솔루션 역량이 있다는 걸 지속적으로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첫 번째로는 광고주 지출이 낮아질 때도 저희가 독립적으로 매출이 잘 나올 수 있게 하는 한 가지 모멘텀이 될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저희 그 솔루션을 통해서 향후에도 흥행 라인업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서 올해뿐만이 아니라 내년 이후에도 데일리엔코 위주의 실적을 올렸습니다. 이 분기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 백칠십억 원 예상합니다. 저희 기존 추정치랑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하는 수준이고요. 어, 이유는 일단 본업 같은 경우에는 예상했던 것과 유사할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 팔십이억 원 정도 보고 있고, 그거보다 자회사가 조금 더 이제 고무적인데 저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클럭 같은 경우 굉장히 잘 팔려서 이번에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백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한 삼백사십억 원 정도 보고 있고, 영업이익률이 저희가 이제 일 분기부터 마케팅했던 효과가 이연되면서 그 마케팅 효율이 좋아져서 영업이익률 이십 퍼센트 중반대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저희 이제 영업이익 백칠십억 원으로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분기 실적까지도 굉장히 편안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의견 buy 유지합니다.
저희가 그 보면은 올해랑 내년 실적을 기존보다 많이 올렸잖아요. 기존에 봤던 부분에서 어떤 부분들, 뭐 스테디셀러 뭐 이런 것들 영향으로 이렇게 크게 올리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저가 일단 이천이십 년에는 솔직히 데일리엔코가 작년 대비 감익을 심하게 한다라고 가정을 했었어요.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까인다라고 봤었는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오히려 깎이는 게 아니라 이번 상반기까지만 해도 작년에 벌었던 것 대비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벌고 있기 때문에 그다지 걱정할 게 없다라고 봐서 이거는 그러니까 이 회사 자체의 솔루션 역량이 보여주는 어떤 이제 측면이다라고 생각해서 올해뿐만이 아니라 내년, 내후년까지도 클럭 오호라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인 스테디셀러 확보될 것이다. 아마도 그 지금 가능성 있는 건 몽제 쪽 봤고요. 그리고 사실 씨피에스 광고주가 오호라 이후로 또 붙는 거를 가정을 하지 않았었는데 회사에서도 의지를 강하게 가지고 있고 지금도 몇 가지를 이제 검토하고 있는 걸로 보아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는 우량 씨피에스 광고주가 하나 더 추가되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하반기에 추가되는 그림으로 보아서 저희 분기별로 십 그런, 어, 개별 광고 씨피에스 광고주한테 십억에서 이십억 정도 add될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삼십 퍼센트 중후반대 영업이익률은 계속 좀 지속될 수 있는 상황인가요?
아, 네, 오히려 이게 저희 광고 사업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인건비 대비 효율이 마진의 가장 중요한 팩터가 되는데 지금 보시면 씨피에스 광고주가 붙게 되면은 이제 그러니까 저희가 인건비를 더 쓰지 않아도 그 매출이 늘어나는 만큼 거기서 레버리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마진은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가 있는 모델입니다. 동시에 데일리앤코도 의외로 이익 레버리지가 나오는 모델인 게 저희가 어느 정도의 판촉비를 들였다라고 할 때 그 판촉비가 보통 그 광고에 쓰는 매체비예요. 근데 뭐 이십사 시간 동안 삼십 일 내내 돌린다라고 했을 때 그 사실 광고를 그렇게 돌리진 않잖아요. 저희가 그러니까 딱 그 광고를 하는 수준이 있고 그 수준을 올라가지 않는 상황에서 브랜드력이 높아져서 매출 높아진 다음에 이익 레버리지 높아지고 마진도 같이 올라갑니다.
클럭이요. 이게 갑자기 그 숫자가 이렇게 갑자기 잘 나오게 된 게 어떤 뭐 시기적인 뭐 이런 이제 뭐 사-, 영향, 영향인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좀 재난지원금 주다 보니까 여유 자금이 좀 생겨서 이제 이런 것들 구매가 일어났는지 뭐 그런 부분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일단 오 페이지의 그림 이 번 보면은 저희 모델 확장이라고 있는데요. 저희가 그러니까 예전에 클럭은 그 나비 모양 패드 하나였어요. 근데 그러니까 작은 패드 하나에서 막 이제 사람들 니즈에 맞춰서 어깨 쪽 패드, 등 패드 이런 걸 만들다가 최근에는 무릎 패드로 확장을 시켰는데 이렇게 되면 재구매율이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게 한 가지 저희가 롱런하기 위한 장치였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시기적인 특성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사실 이번 이 분기에 약간 가정의 달 특수를 조금 세게 봤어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있었고 그러면은 아마 삼 분기에는 저희가 추석이 시월에 있기 때문에 추석 이전에 약간 이 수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시월, 그러니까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초거든요. 그래서 삼 분기에도 비슷한 이런, 어, 효과가 한번 있을 것 같고 보통 사 분기 같은 경우가 그 쇼핑 관련된 뭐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거 있는 시즌인데 작년에 보니까 사실 블랙 프라이데이 때 저희 걸 그다지 사진 않더라고요. 보통은 부모님 선물 그 수요로 많이 올라오는 걸 봐서 이 분기, 삼 분기 클럭 수요가 어, 저희가 봤던 것보다 조금 더 세게 나올 수 있다고 가정했습니다.
네, 이어서 해외 주식 MediaTek 발표해 주세요.
네, 해외 기업 MediaTek 대신 발표드리겠습니다. 저희 미국 제재로 Huawei가 MediaTek 에이피 구입을 크게 늘릴 것으로 예측됩니다. 네, 최근 제재로 이제 Huawei가 자체 에이피 생산을 위해서는 에스엠아이씨를 활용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제 문제는 스마트폰 에이피에는 최신 기술력이 필요한데 아직은 에스엠아이씨와 이제 글로벌 top foundry와의 기술 격차가 한 삼 년 이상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제 에스엠아이씨 기술력이 올라올 때까지는 MediaTek 에이피 구입, 제품 구입을 Huawei가 늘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대만 언론 보도에서는 Huawei의 MediaTek 에이피 주문량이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측되기도 했습니다. 한 페이지 넘기셔서 그림 일 번 보시면 MediaTek 파이브지 제품의 경쟁력이 최근 이제 퀄컴 제품 대비해서 성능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회사 매출 트렌드를 보셔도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파이브지 매출 확대 효과로 월 매출이 연간 상승 추세로 돌아섰습니다. 하반기에는 저희 회사의 주력인 중국 시장 중심으로 파이브지 중저가 에이피 신제품이 출시 예정인데요. 이에 따른 긍정적인 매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상 준비된 자료 발표 마치겠습니다.